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이씨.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니, 일찍 도착해서 왔는데.
나는 꼭 누굴 부르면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저 그냥 집에 갈게요, 선배님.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오면은 맛있는 거 해주려고 집들이 때문에 불렀지.
똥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건 집들이가 아니야. 지금 일 시키려고 부른 거야, 이거는.
아니, 뭐 옥심월드 일꾼은 한 명이면 돼. 아니, 나야.
네.
그게 나라고. 예.
선배님, 그럼 맛있는 거 사줄 거예요?
이쁜 테이블에 이쁜 의자에 너를 앉혀서 정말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건데 기다려. 야, 그러면은 너 그거 네 번씩 다 칠했지? 세 번씩.
어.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서 못 먹어.
어, 너 제발. 아, 이거 왜 온 거야, 나? 이게 뭐 하는 거야?
야, 너 진짜 또 음식 보고 또 너 우와 막 하지 마라 진짜.
아씨, 꼬라. 네, 나 갈래.
<laughs>
이 개는 또 뭐야?
우리 가족이야.
사자 한 마리가 있어, 여기에 왜?
옥심월드.
이거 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야, 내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잖니?
이제 가요, 집에. 그만해요. 너무 추워요.
어, 알았어. 이거 이거 하고. 야, 그러지 말고 내가 차라리 니나 밥 먹일 거 준비할게 그냥.
나는.
야, 이거 좀 하고 있어.
네?
알았어.
아.
아, 진짜 잠깐만 하고 있어. 야, 그거 이거 묻으니까 그거 벗고 어차피 일하면 더워 이제. 그럼 나는 요리를 준비할게.
얼른 준비해.
아.
어?
얼른 줘.
어, 원래는 이 안에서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됐으니까 이거 밖에다 잠깐만 할게.
어.
밖에서 먹어요?
아.
아니, 선배님, 이거 밖에서 먹다 죽어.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너무 추워.
안 죽어.
와, 미쳤다, 씨. 괜히 왔다. 아, 진짜 밖에서 먹네. 미쳤네. 저 사람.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너무 추워.
옥심 누나랑은 어떤 사이예요?
이제 절교할 사이예요.
아,
오늘부터 절교할 사이. 학교 선배였어요. 공삼이죠, 선배님.
어.
제가 공팔, 그 다음에 병호 선배 공칠.
내 공치.
그 니나가 케이비에스 개그맨인데 유튜브도 하고 서울이모.
네. 서울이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그냥 계속 영상 틀어놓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이거는 피피엘이야?
아니, 주워온 거야.
이거 피피엘 아니야 이거 다?
어, 주워온 거야, 주워온 거야.
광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주워온 거야.
아니, 나는 아침부터 와서 지금 내가 다 해놓으면 바꾸자고 하고 자기가 한 것처럼.
응. 어? 뭐라는 줄 알아, 나한테?
야.
캠핑을 뭘 해놨대.
어.
다른 분이 있대, 게스트가. 그게 당신이야.
어.
<laughs>
잠깐만, 난 여자가 오는데 내가 왜 마음에 들어?
나는 나한테 내 앞전에 괜찮은 사람이 있대.
<laughs>
나도 괜찮은 사람이 있대.
<laughs>
아니, 잡아. 여기 이게 중요한 거다.
어.
실제로 나는 좋은 남자, 좋은 여자 내 주위에 누구냐 물어보면 항상 니네라고 말해.
그게 아니잖아, 우리는.
우리 맨날 만나서 술 마시는 사람들인데.
야, 내가 진짜 맛있는 음식이나 먹고 가.
지금 이 옥심월드의 출발에 대해서.
야, 빨리 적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절대 안 돼.
진짜.
이거 왜? 이게, 이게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냐고 이게.
뭐라도 알아.
아 진짜 이씨 진짜 이씨 이거 기껏 치놨더만.
헐. 아씨, 꼬라지에 삼겹살이네. 나 갈래.
아, 무슨 소리. 야, 그거 까졌잖아. 야, 야.
기다려봐 일단은 말릴게.
너 아주 오늘 너는 밤 없을 줄 알아. 공병이 존경받는 나라. 니네 이 영상 내가 언제 올릴 거냐면
네.
어.
봄에 올릴 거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되게 봄 날씨인 거야.
봄이라고요 지금?
어.
미쳤다 지금 이 김이 이 김 이러고 나오는데.
무섭다 무서워 진짜.
기다려. 이거 굽는 건 내가 구워줄 테니까 너네는 먹기만 해. 할 거 없어. 먹기만 해.
광고야 이거?
아니야.
이거 광고야?
이거 광고인데?
이거 광고야?
역시 이 노동하고 먹는, 일하고 먹는 그 맛. 그거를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
아 빨리빨리 좀 해요.
밥 좀 빨리 구워.
선배님 왜 이렇게 못하는데?
아 고기 언제 구워줘?
야, 손이 안 움직인다고.
킨 거야?
고기 언제 구워?
이거?
어.
안 꺼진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켜졌어.
그치? 아 가스가 가스가 어네 지금 추워서.
켜졌어. 아니야, 지금 봄날씨라고 설정이라.
느낌이 느낌.
어.
그게 아니라 손이 말을 안 들어.
우와 씨.
얼어서. 아유, 정말 내가 니들 이거 먹이려고. 아유, 이렇게 열심히 산다 내가 니네 이거. 야, 이씨!
<laughs> 빨리빨리 구워.
아이, 야, 이 미친놈아!
그냥 아.
연기 난다, 연기 난다. 막어, 막어, 막어.
선배님
아이씨, 야! 여기 막아!
고기 빨리 먹고 가야 돼. 빨리 고기 먹 고기.
아 내가 추워.
공병이 존경받는 나라.
너가 공제 제일 빨리 됐나?
그래 이 새끼야.
아
<laughs> 이제 바뀌었어. 내가 선배야지.
나 개그 안 해.
<laughs> 어디 도망간 놈이 씨.
<laughs> 바지 사장이야. 바지 팔아 요즘 바지 장사해.
그러면 라오스는 언제 가요 또?
못 가.
<laughs> 라오스에서 영통을 했어.
어.
영통을 했는데 혼자 뭐 하고 있대. 술 먹고 있대. 그랬더니 연가시 있잖아. 연가시. <laughs> 라오스에 비가 내리는 날이었어요. 병호 선배 밖에 비 와요? 어, 비 온다. 나가서 춤춰줘. <laughs> 비 맞으면 춤췄잖아.
병호가 실제로 술을 마시면 해달라는 거 다 해줘.
아 진짜?
그래서 예전에 그 청도에서 우리가 공연을 할 때 거기 똥개천이 있었어.
왜?
근데 이렇게 마당에서 이렇게 깔고 먹고 있는데 얘가 취한 거야.
아.
갑자기 얘가 선배 저기 뛰어내릴 수 있어? 이랬었는데 거기 물도 없어. 막 똥물이야. 병호가 저길? 이랬어. 술, 술이 취했는데도. 근데 갑자기 누나가 에이 못하네. 근데 갑자기 병호가 할 수 있어. 저거는 안 돼. 너무 똥물이야. 그랬더니 아이 선배님 저 시골에서 자라서 그런 거에 피부병이 걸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어 이병 진짜 할 수 있나 본데 할 수 있지? 술을 먹고 뛰어내렸어.
진짜로.
다음날 온통 피부병. 단 한 번도 피부병에 걸린 적이 없는데 그날 걸렸어.
나 그날 취해서 밖에서 잤는데 내 주위에 파리가 오천 마리가 있었어.
옛날에 그리고 일본을 갔어요. 나보고 어글리 코리아가 되지 말래.
어, 맞아.
그만해.
야, 그건 안 돼. 욕먹어.
어글리 코리아 되지마. 어? 신사답게 행동하고 이래. 어, 선배님 맥주 한잔 해요.
응?
어디 보자. 오늘은 어디서 뛰어내릴 데가 없나.
오. 안돼 안돼.
<laughs>
여기 위험한 곳이야.
내가 너네들을 부른 이유는 사실 옥심월드야. 옥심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 하면서 이렇게 막 차려놨, 이렇게 해놨는데 뭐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야, 나라 생기면 뭐부터 하냐?
나라 생기니까 먹지 못하는데?
갑자기 이 얘기하니까 입맛이 없다.
어.
우리는 지금 반절도 안 먹었는데. <laughs> 아니
진짜로 나 처음 봤어. 여자분이 혼자 아구찜집에 가서 아구수육 대짜에 소주 여섯 병 먹는 거 나 진짜 처음 봤어.
진짜로 진짜로.
나 진짜 처음 봤어요. 근데 뭐 그때 기분이 안 좋았대. 근데 안 좋은 거 치고 너무 많이 먹더라고.
그것도 맛있게 대짜리를 다 먹어서 혼자.
어. 어. 감자탕 대짜 시켜가지고 뼈 추가를 두세 번씩 하는 사람 나 처음 봤어. 그럴 거면 하나 더 시키지.
근데 나 진, 근데 그거 알아? 나 진짜로 놀란 게 이렇게 말해서 난 너무 당황한 거야.
어.
그래서 내 친구들한테 야, 병호랑 얼마 전에 감자탕을 먹는데 이런 얘기해서 나 되게 놀랬잖아 했더니 내 친구들이 뭐라는지 알아? 병호 이상한 애 아니야? <laughs>
내가 보기엔 여기서 먹방해.
그냥 먹방해. 먹방해 그냥.
어, 자급자족 먹방해.
그 나 그 산적 어 서주씨처럼 선배도 해갖고 해버려.
박금남 그 산적 아저씨, 어, 산적 티비. 여자 산적하면 되겠네.
음, 어 웃기다.
어, 옥심으로 되게 산채네. 약간 임꺽정처럼.
있네.
두령, 두령, 두령.
응 선배님.
너 옷도 약간 그런 거네.
응 이 바지 있으니까 해.
어, 두령.
아 야 재밌다.
어, 어.
해요. 진짜 선배님 멧돼지 잡으러 가고.
여자 산적 티비 해. 이제.
오빠 이거 갖다 줘.
어?
이모 갖다 줘.
두목!
어.
두목 울었어.
뭐.
가, 갖고 와. 볼래?
네.
자, 우팡이 갑니다.
생고기 먹어?
생고기를 더 좋아해.
먹어도 돼? 아 진짜?
어, 진짜 먹어도 돼요?
우팡이 만세! 아, 또 만세 보여준다. 에? 우팡이 만세! 우팡이 만세!
<laughs> 삐졌어.
만세!
어.
만세!
이거
만세!
와, 한 봉이 먹었어. 이거 딱 쓴 맞네, 두목. 두목의 탄생이네. 거꾸로 쓴 거 아니야?
이게 거 같잖아.
이렇게 쓰는 건가? 어.
아니 거꾸로 쓴 거야.
<laughs> 잠깐만, 누구야?
누가 <laughs> 닮았는데?
누가 우팡이야? 누가? 어, 잠깐만, 옷 입은 거 똑같아, 핑크색. 같이 누워봐.
어, 선배님 진짜 똑같아!
같이 누워봐, 똑같아. 같이 누워봐, 옷 입은 것도 똑같아.
똑같아!
야, 뭐 옷 입은 게 똑같아!
아니 아니 얼굴도 지금 비슷해!
어, 핑크 입은 거 똑같네. 응.
이야, 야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기다려봐.
<laughs>
우와 대박이다. 미쳤다.
아, 씨발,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
기다려봐.
아니, 둘이 옷 입은 게 똑같네.
네, 여우팡아 일로 와라.
우팡아. 야, 공병, 이것 좀 치워.
아,
맞지? 공병 부르면 바로바로.
그러니까 공병이 뭔데? 일하는 사람들?
내가 공병이라는 사람이라니.
그렇지, 일하는 사람들.
아니 진짜 공병 한번 해명 한번 해주세요.
응. 공병대대란 무엇이냐? 맨 앞에 나서서 어? 앞에 이제 뭐 지뢰라든지 무슨 폭발물 설치가 없는지 그런 걸 확인하고 다 제거하는 게 우리의 임무라고.
잠깐, 그럼 지뢰 같은 거를 다 너가 할 수 있어?
나 지뢰경이야.
제거 있어?
나 지뢰 설치 및 제거야.
아 진짜?
내 주특기가.
진짜로?
어.
야, 우리 그러면 병호 데리고 진짜로 그런 지역이 아직 있어.
그만해. 그만해.
술 먹이고 가야 돼.
그거 실제로 지금
아, 나보고 그런 데를 가서 야, 컨텐츠 잘 나오겠다.
못하겠지 근데.
그래.
썸네일은 어떤 거야? 터져 있는 거야? 뭐 날라가 다 날라가 있는 거야?
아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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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면 아니면 이러고 뭐 여기 뭐 뗐다 뭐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어?
근데 여기 포천이라서 멀지 않아요.
진짜로 진짜로.
아,
북한을 한번.
그만해! 그만해! 다 그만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왜 내가 내 컨텐츠 짜는데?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지뢰를 밟고 어떻게 해체해?
옥심월드의 공병은?
지뢰를 밟기 전에 해체를 해야지 사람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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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진짜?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거짓말이라고. 밟으면 그냥 끝이야.
아 진짜?
한번 보여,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야.
보여주세요.
어 봐봐.
밟으서 안 움직이면 된다고 했어.
근데 자, 이걸 알아야 돼. 설치 및 제거라는 걸 받았지만 실제로 하시는 분들은 부사관 분들이 하시는 거야, 그런 거는. 나는 그런 이론 교육, 이론 교육 이런 거
부사관이 뭔지 몰라.
아 그러면서 뭐 지뢰를 뭐 했다 안 했다.
이런 거.
아유 이게 거짓말이지.
야이씨.
먹고 살았네.
자, 컨텐츠 대실패 됐어.
<laughs>
나 지뢰 설치 및 제거야.
아 진짜?
내 주특기가. 아, 잘 먹었어.
끝내지 마. <laughs> 그러면 오늘 니네 좀 추우니까 빨리 보내줄 테니까 다음에 다시 와.
네. 어.
언제 올래?
나 진짜 깡패 새끼도 아니고 이거는 씨. 이게 왜 이래?
아,
아니면 선배님 혼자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응.
우선은.
어.
그럼 나 혼자 뭐 하지?
아, 술 마시라니까.
아이씨, 뭔 계속 술을 마시래.
아, 술 세워놓고 술 마셔. 어, 어, 어.
잡초 뽑아 이런데 사장님한테 잘 보이려면 잡초도 뽑고 <laughs> 이런 것도 해보고.
아니면 이런 뭐 진짜 몰카해. 잔디밭에다가 살아있는 잔디처럼 초록 색깔로 페인트를 칠해놓고 사장님 반응 보기. 그런 거 해. 사장님 계실 때 빵 진열대를 와장창 무너뜨려 본다면 그런 거 해봐.
그거 해봐.
어. 카운터에서 돈을 빼간다면 뭐 이런 거
어.
아니.
해봐. 손님들 올 때 앞에서 어, 오늘 문 닫았다고 막아본다면 뭐 이런 거 해.
어.
이 주차 입구에서 오늘 뭐 공사한다고 손님들을 못 들어오게 막아본다면 그런 거 해봐.
어. 그런 거 해봐.
어.
진짜.
그런 거를 해.
해봐. 혼자.
해봐.
야 이거 잘 나오겠다 몰카.
진짜 사장님 반응 봐봐.
옥심월드.
나 근데 실제로 그저께 실제로 꽃 핀 거 봐가지고 사진 찍었어. 이장님이 이러셨어. 개구리를 먼저 보면 무슨 의미, 꽃을 먼저 보면 무슨 의미 이런 게 있대.
아, 봄에요?
예. 네. 근데 이제 진, 이장님이랑 가다가 진짜 꽃을 꽃 핀 걸 먼저 봤거든. 그래서 이장님한테 그런 말이 있어. 꽃을 먼저 보면은 뭐 그게 있고 개구리를 먼저 보면 그런 뭐 그런 게 있어. 어 정말요? 그럼 꽃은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근데 이장님이 그게 뭐더라. <laughs>